안녕하세요. 면접 볼 때 우리를 참 난감하게 만드는 질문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거의 끝판왕급 질문. 혹시 팀에서 소외된 동료를 도와본 경험 있으세요? 이 질문을 완벽하게 격파하는 법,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질문입니다. 아마 이 질문 딱 받으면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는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어떻게 대답해야 점수를 딸 수 있을까? 참 막막하고 까다로운 질문이죠. 하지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만 잘 따라오시면 이 질문에 누구보다 자신감 있게 최고의 답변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볼까요? 답변을 생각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바로 면접관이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는지 그 진짜 속마음을 파악하는 겁니다. 면접관이 그냥 아, 이 사람 마음이 따뜻하구나, 이걸 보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의 공감 능력, 리더십, 그리고 팀을 위해 먼저 나서는 주도적인 태도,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고 싶은 거죠. 우리 회사 문화에 잘 녹아들 수 있는 사람인지, 자기 일만 하는 게 아니라 팀 전체의 성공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인지 이걸 확인하려는 아주 중요한 질문이라는 겁니다. 자, 면접관의 의도를 파악했으니 이제 진짜 중요한 걸 알아봐야겠죠? 어떻게 답변해야 할까? 지금부터 합격을 부르는 필승 공식을 공개합니다. 그 비법은 바로 많이들 들어보셨을 스타 기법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의 경험을 뭐랄까 한편의 잘 짜인 스토리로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틀이에요. 면접관이 듣기에 정말 깔끔하고 논리적으로 들리게 만들어주죠. 스타, 이게 뭐의 약자냐면요. S는 situation, 상황, T는 task, 내가 해결해야 할 과제, A는 액션, 그래서 내가 한 구체적인 행동, 그리고 마지막 R은 result, 그로 인한 결과입니다. 어떤 경험이든 이 네 가지 순서대로만 이야기하면 내 경험이 훨씬 더 설득력 있게 들려요. 진짜로요. 자, 이론만 들으면 좀 감이 안 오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실제 상황별로 이 스타 공식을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지 아주 좋은 모범 답안들을 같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황입니다. 팀 프로젝트 하다 보면 꼭 있잖아요. 말 잘 안 하고 조용한 팀원. 바로 그런 케이스예요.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법한 상황이죠? 자, 일단 모범 답안 전체를 쭉 한번 들어볼게요. 팀 프로젝트를 할 때였는데요. 유독 한 팀원이 말을 잘 못하고 겉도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일 대일로 커피 한잔 하자고 해서 얘기를 좀 들어봤고요. 회의할 때는 그 팀원에게 일부러 질문도 하면서 의견을 낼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팀원도 점점 적극적으로 변했고 덕분에 저희 프로젝트 결과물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어때요? 되게 자연스럽고 설득력 있죠? 자, 그럼 이 답변을 스타로 한번 해부해 볼까요? 왜 이게 좋은 답변인지 바로 보일 거예요. S, 상황. 간단하죠? 팀원이 소외되고 있었다.
T, 과제. 여기서 포인트는 그냥 돕는 게 아니라 왜 소극적일까 원인을 파악한 거예요. 아, 이 친구가 자기 의견이 거절당할까 봐 무서워하는구나 하고 말이죠. 그리고 A, 행동. 그래서 뭐랬죠? 일 대일 대화도 하고 회의 때 발언 기회도 주고. 아주 구체적이잖아요? 마지막으로 R, 결과. 동료도 변하고 프로젝트도 성공하고 완벽한 마무리죠. 이 뼈대만 지키면 이야기가 정말 탄탄해져요.
첫 번째 예시. 아주 좋았죠? 그럼 바로 두 번째 예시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엔 회사에 막 들어온 신입 직원이 적응을 못하는 상황이에요. 직장인이라면 완전 공감 가는 얘기일 겁니다. 답변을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 팀에 신입사원이 한 명 들어왔는데 좀 겉돌고 힘들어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점심도 같이 먹자고 하고 커피도 마시면서 말도 많이 걸어줬어요. 그리고 일부러 작은 프로젝트를 같이 맡아서 하면서 일을 가르쳐줬죠. 그랬더니 그 친구도 금방 자신감을 찾고 팀에 녹아들었고 나중에는 서로 시너지가 나서 팀 전체 성과도 더 좋아졌습니다. 이것도 정말 좋은 스토리죠?
이것도 스타로 한번 볼까요? S, 상황. 신입이 적응을 못한다. T, 과제. 소통을 늘려서 팀에 녹아들게 하자. A, 행동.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작은 프로젝트를 같이 했다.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죠? 그리고 핵심, R, 결과. 신입이 자신감을 찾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 팀 전체의 성과가 올랐다. 이렇게 팀 기여로 연결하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면접관은 이걸 듣고 싶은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예시입니다. 이건 진짜 요즘 면접에서 써먹기 너무 좋은 재료죠. 바로 비대면 근무, 즉 원격 근무 상황입니다.
자, 답변은 이렇습니다. 재택근무로 프로젝트를 하는데 한 분이 온라인 회의 때 말씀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온라인이다 보니 끼어들 타이밍을 잡기 어려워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회의 전에 미리 구글 문서에 각자 의견을 적어오자고 제안했고 회의 중에도 그분께 직접 "오우님 생각은 어떠세요?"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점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서 나중에는 프로젝트의 핵심 멤버가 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도 분석해 봐야죠. S, 상황. 비대면 근무로 소외된 팀원. T, 과제. 온라인 소통의 어려움 해결. 여기서 보여준 A 행동이 진짜 스마트예요. 구글 문서 활용, 직접 질문하기. 이건 아, 이 지원자가 요즘 일하는 방식을 아는구나. 문제 해결 능력이 있네 하는 인상을 딱 주죠. 그리고 R 결과. 그 팀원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됐다. 그 스타 기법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이 스타 공식에 맞춰서 정리해 봐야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답변을 만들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팁 몇 가지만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내가 착해서 한 명 도와줬다 해서 끝나면 안 돼요. 내 행동이 우리 팀 전체에 어떤 좋은 영향을 줬는지 팀워크 관점에서 얘기해야 합니다. 둘째, 잘 들어주고 기회를 만들어줬다처럼 내가 뭘 했는지 구체적으로 말해야 하고요. 셋째, 그래서 결국 팀 전체가 어떻게 긍정적으로 변했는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통해서 여러분의 따뜻한 공감 능력과 팀을 이끄는 리더십을 동시에 어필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우리가 진짜 보여줘야 하는 것, 그 핵심 역량은 과연 뭘까요?
결론은 이 한 문장입니다. 저는 혼자만 잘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라 팀 전체를 성공으로 이끄는 진짜 팀 플레이어입니다. 바로 이걸 보여주는 거죠. 면접관이 진짜 확인하고 싶은 건 바로 여러분의 이런 모습이에요. 면접을 떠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직장에서 또 팀에서 어떤 동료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그 고민의 끝에 면접관의 마음을 움직일 가장 진솔하고 강력한 답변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